신기하지 않아요? 그림으로 그렸던 게 실물로 이렇게 나오는 게.
네, 이거는 좀 그림처럼 나온 것 같아요. 저번 거는 아니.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들어오세요.
뭐 하고 계셨어요?
저 지금 이제 아침이라서 간단하게 뭐 좀 챙겨 먹고 어, 이제 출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더 라온 컴퍼니를 운영하고 있는 차동준이라고 합니다.
라온 컴퍼니가 뭐 하는 회사인가요?
피더스라는 양말 전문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고, 그다음에 양말 오이엠도 하고 브랜드 디렉팅도 하고 기술 협업도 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지금 애기가 있어가지고 아침에 좀 정신이 없긴 해요.
네. 네.
근데 지금 어린이집 가야 돼가지고 음. 어디 곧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엄마 마스크 하는 거 좋아해.
오늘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세요?
저희 제조 공장을 두 군데 가서 나오고 있는 퀄리티 체크할 거고, 그다음에 제가 또 프로젝트 하고 있는 게 있어서 미팅 두 개 해야 되고 일정이 좀 많아요. 오늘 여기저기 갈 데가 <laughs> 많아요.
<laughs> 원래 이렇게 바쁘신가요?
네네, 제가 일단 생각하는 거는 또 바로바로 해야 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바쁘게 살고 있어요.
왜 촬영 문의를 주셨나요?
제가 지금 일 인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데 아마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일 인 기업 하면서 어떤 장점과 단점들이 있는지 보여드리면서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문의를 드리게 됐습니다.
지금은 어디 가시나요?
지금은 어린이집 가고 있어요. 애기랑 애기 엄마 출근 시켜드리고 이제 그 다음 공장으로 바로 이동할 거예요. 네?
<laughs>
<laughs> 재밌게 놀고 와.
아빠 삼촌 안녕, 빠이빠이.
뽀뽀뽀.
안 해?
안녕.
<laughs> 지금은 어디 가시나요?
안녕. 저희 제품 생산하는 공장에 가고 있어요.
원래 이렇게 자주 다니시나요?
제가 체크가 돼야 고객님들한테 물건이 나갔을 때 또 만족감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일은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어, 사실 제가 양말 회사를 다녔었어요. 양말은 그렇잖아요. 뭐 의류 브랜드라든지 다른 브랜드의 서브 카테고리만 들어가지 메인 카테고리로 진행하는 브랜드는 없기 때문에 양말이라는 인식을 한번 바꿔보자 라는 생각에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창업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창업한 지 한 일 년 정도 지났어요.
수익은 얼마나 되시나요?
아, 지금 매출은 한 이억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수익은 영입니다. 매출이 들어오면은 온전히 새로운 제품 개발에 투자를 다시 하거든요. 그래서 신제품도 계속 만들고 신상품도 계속 나와야 되기 때문에 계속 개발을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순수익이 영 원이면 생활하는데 힘들진 않으세요?
사실 쉽지는 않죠. 쉽지는 않은데 처음 창업해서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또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니까. 여기는 저희 제품 만들어내는 생산 공간이에요. 샘플 보고 확인하고 같이 리뷰할 거예요.
공장이 참 신기한 데 있네요.
근데 공장이 생각지도 못한 곳에 이렇게.
샘플은 잘 나온 것 같나요?
네네. 이렇게 캠핑 컨셉으로 신제품 나오는데 저희 나침반, 그다음에 이제 쌍안경, 도끼 이렇게 해서 잘 나온 것 같으면은 생산 바로 시작하면 되거든요.
여긴 어딘가요?
아, 여기는 양말 자수하는 공장인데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양말을 디자인을 하면은 니팅으로 디자인이 들어가요. 근데 자수를 하게 되면 훨씬 고급적이고 디테일하고 이쁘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자수를 좀 많이 하려고 해요. 비용은 좀 비싸지긴 한데 그래도 좋은 제품 만드는 게 좋으니까. 아, 역시 역시 역시. 아, 좋아 좋아. 보통은 이런 식으로 편직으로 들어가거든요. 원사를 이렇게 한 코 한 코 한 코씩 뜨개질 하듯이 편직으로 해서 이렇게 패턴을 표현하는데, 자수로 하면은 훨씬 고급스럽고 어, 퀄리티가 이제 높아지죠.
지금은 어디 가시나요?
지금 여기 삼 층에 테니스 코트가 있어요. 여기에 제가 오프라인으로 입점해 보려고 지난주에 두 번 왔다 갔었거든요. 이제 대표님이랑 지점장님이랑 마케터 이사님이랑 다 계셔서 제가 무작정 들이밀고 말씀드리고 오늘 이제 세 번째 미팅. 힘들어요. 지금 사 층인가?
<laughs>
계시나? 지점장님 안녕하세요.
좀 두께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뭔가 좀 그런 게 부족하다는 느낌을 제가 받았고.
제 미팅은 잘 끝나셨나요?
어, 네. 방향이 잡히고 그림이 그려지는 것 같아요. 올해 제가 계획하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첫 발걸음으로 잘 될 것 같아요. 만족합니다. 공유 오피스인데 저희 지금 프로젝트 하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프로젝트 관련해서 오늘 미팅하러 여기 왔어요. 저희 오늘 같이 미팅 하시는 우리 롱보드계 여신님으로 <laughs> 널리 알려져 있는 윤블리님이랑 같이 지금 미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롱보더 윤댕이 장윤정이라고 합니다.
롱보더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아, 이거는 진짜 약간, 약간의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남동생이 생일 선물로 스케이트보드를 사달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큰맘 먹고 동생한테 스케이트보드를 사줬는데 넘어지고 나서 그거 안 타는 거예요. 약간 화가 나가지고 야, 너 안 탈 거면 나라도 줘. 내가 탈게 해가지고 그걸 막 들고 공원에 나갔다가 그걸 타게 되면서 점점 보드에 대해 알게 되고 타다 보니까 롱보드도 있구나. 근데 롱보드는 스케이트보다 좀 더 자유롭게 타는 느낌이네? 라고 시작이 돼가지고 저도 이제 흥미를 가지고 타게 된 것 같습니다.
음, 대표님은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처음에 알게 된 거는 이제 디엠으로 컨택이 와가지고 사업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고 거기에 저도 흥미가 생겨가지고 만남을 가지면서 얘기를 나누다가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는 어떻게 할 생각을 하셨어요?
롱보드를 타는 사람이라면 양말에 관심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저도 평소 오늘 보드 탈 때는 이 양말에 매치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던 와중에 나의 롱보드 타는 모습을 모티브로 해서 양말을 만들어 본다면 어, 나에게도 정말 좋은 경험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신가요?
또 예쁜 장소에서 더 즐겁게 롱보드를 타면서 많은 사람들한테 즐거움을 주고 싶습니다.
음, 그럼 저희 채널에도 한번 출연해 주시나요?
아, 완전 좋아요. 근데 제가 <laughs> 부끄럽긴 한데 초대해 주신다면 저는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출연할 의향이 있습니다.
응. 어, 그럼 약속하신 겁니다.
제가 네, 그럼 약속, <laughs> 약속했고요. 제가 이 채널에 나올 수 있을 만큼 더 멋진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음.
앞으로도 쭉 응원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요거까지 하고 미팅 정리할까요?
네, 좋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미팅은 잘 끝나셨나요?
어, 네. 지금 미팅 너무 잘 끝났고 오늘 샘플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어, 윤종님도 되게 만족하시는 것 같고, 이렇게 하면은 좋은 게 자신만의 에디션이 나오니까 거기에 대해서 되게 재미있어 하시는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재밌게 또 즐겁게 일할 수 있어서 이런 미팅들은 너무 좋아요. 이런 작업하는 것도 너무 좋고.
이제 어디 가시나요?
아, 지금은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피더스라는 브랜드 운영해주시는 또 파트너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 만나서 오늘 방금 있었던 미팅 내용 같이 공유하고, 이거 말고도 또 저희가 운영함에 있어서 다른 이슈거리들 많거든요. 그런 부분들 같이 오늘 의논하고,
어, 운영하신다고 하셨는데 대표님이 운영하시는 거 아니었어요?
네. 전반적으로 총괄적인 운영은 제가 하는데 아무래도 일 인 기업이다 보니까 저를 좀 도와주시는 파트너가 필요해요. 그래서 보통 일 인 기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이런 부분 되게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 혼자다 보니까 시간적인 여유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부족할 수도 있잖아요. 제가 밖에 있을 때 안에서 하는 업무들을 도와주시는 그런 파트너 분들이 있어요. 업체라든가. 잘만 이용하신다고 하면은 일 인 기업 운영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전 두 군데 갔다가 아침에
미팅은 잘 끝나셨나요?
네, 미팅 잘 끝났습니다. 할 일이 또 많이 생겼어요. 얼른 저희 사무실로 돌아가서 찾아봐야 돼가지고. 문이 열려있네요? 누가 왔다 갔나? 따라다라따. 여기가 이제 저가 창고로도 쓰고 또 여기서 연구도 하고 업무도 보고 또 작업도 하고 그런 공간입니다. 여기서 택배까지 다 보내고 저한테는 중요한 공간이에요.
음.
거의 여기서 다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FITUS 로고 <laughs> 풍선.
<laughs> 풍선으로 만든 이유가 있나요?
아, 저희 와이프가 실은 투잡을 하고 있어요. 어린이집 교사로도 일을 하지만 이렇게 풍선, 파티 풍선이라든지 행사 풍선이라든지 뭐 선물용 풍선 이런 것들 직접 이렇게 만들어서 판매도 하고 예약도 받고 하거든요. 풍선 이름은 룰루프로젝트.
음.
인스타그램에 룰루 프로젝트라고 검색하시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인천 계신 분들은 만들어서 바로 우리 배달도 해드리고 또 픽업도 바로 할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이 채널을 보고 연락하면 좀 할인 되나요?
네. 아이, 그럼요.
<laughs>
파격 할인으로. 와이프한테 물어봐야 되지만 <laughs> 파격 할인으로.
오늘 아침부터 지금 밤늦게까지 촬영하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네. 저는 이런 경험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십주하는 경험을 할 수 있어서 하루 종일 되게 재밌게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이뤄낸 걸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 글쎄요. 뭐 이뤄낸 게 아직까지 많지는 않지만, 하지만 이 과정 자체가 너무 재밌고, 사실은 처음에 되게 막막했었던 상태에서 시작해가지고 이뤄낸 거 보면은 되게 뿌듯해요.
일할 때 원동력이 있으신가요?
원동력은 가족이죠. 저를 버틸 수 있게 해주는 저희 집사람, 애기 엄마, 그리고 저를 또 항상 웃게 <laughs> 해주는 우리 애기가 저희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신가요?
저로 인해 조금이나마 양말에 대한 인식이 바뀐다면 그것으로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단계만 더 나간다면 <laughs> 무신사 같은 이런 양말 플랫폼이 돼서 양말계의 무신사가 되는 것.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브랜드를 하시거나 혹은 일 인 기업을 하실 때 좀 막막했던 부분들이 있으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제가 언제든지 도움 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서로 소통하면서 하나씩 헤쳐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성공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루틴이 있으신가요?
루틴은 호기심과 실행력. 호기심을 끝없이 가지는 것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떨까, 저거는 뭔가, 이런 게 일단 호기심을 먼저 가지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지금 바로바로 호기심이 생긴다면은 바로바로 움직이는 것.
대표님의 성부루는 감사합니다.
실행력! 바이바이. <laughs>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부루 채널과 저희 또 더 라온 컴퍼니의 많은 발전을 위해서 소정의 이벤트를 준비하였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지금 해주세요. <laughs>